그때에 발라단의 아들 바벨론 왕 므로닥 발라단이 히스기야가 병들었다가 나았다함을 듣고 히스기야에게 글과 예물을 보낸지라. 히스기야가 사자들로 말미암아 기뻐하여 그들에게 보물 창고 곧 은금과 향료와 보배로운 기름과 모든 무기고에 있는 것을 다 보여주었으니 히스기야가 궁중의 소유와 전 국내의 소유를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는지라. 이에 선지자 이사야가 히스기야 왕에게 나아와 묻되 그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하였으며 어디서 왕에게 왔나이까 하니 히스기야가 이르되 그들이 원방 곧 바벨론에서 내게 왔나이다 하니라. 이사야가 이르되 그들이 왕의 궁전에서 무엇을 보았나이까 하니 히스기야가 대답하되 그들이 내 궁전에 있는 것을 다 보았나이다. 내 창고에 있는 것으로 보이지 아니한 보물이 하나도 없나이다 하니라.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이르되 왕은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보라, 날이 이르리니 네 집에 있는 모든 소유와 네 조상들이 오늘까지 쌓아둔 것이 모두 바벨론으로 옮긴 바 되고 남을 것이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또 네게서 태어날 자손 중에서 몇이 사로잡혀 바벨론 왕궁의 환관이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이르되 당신이 이른 바 여호와의 말씀이 좋소이다 하고 또 이르되 내 생전에는 평안과 견고함이 있으리로다 하니라. 이사야서는 6장에서 8장 그리고 36장에서 39장을 제외하고는 모두 운문, 곧 시로 되어 있습니다. 산문, 곧 내러티브 형식으로 되어 있는 6장에서 8장은 아하스 왕의 이야기가 등장하고 36장부터 39장에서는 히스기야 왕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전체가 시 형식으로 된 예언의 말씀을 담고 있는 이사야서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지는데 36장부터 39장의 히스기야 왕의 이야기가 이사야서를 전반부와 후반부로 나누는 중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36, 37장은 앞선 예언들을 총정리하며 열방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구원을 얻는 히스기야 왕의 이야기가 등장하고 38장에서는 히스기야가 질병 앞에서 무력해지지만 하나님을 의지해 구원을 얻는 이야기, 그리고 오늘 본문 39장에서는 바벨론의 면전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기회를 얻었지만 자신의 영광을 과시하려는 유혹에 빠져 결국 바벨론 유수가 선포되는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그러면서 38, 39장은 40장부터 66장까지 이어질 바빌론 유수에 초점을 맞춘 위로의 메시지의 서론 역할을 합니다.
1절에 보면 그때 발라단의 아들 바벨론 왕 므로닥 발라단이 히스기야가 병들었다가 나았다 함을 듣고 히스기야에게 글과 예물을 보냈다고 합니다. 이 시점은 38장에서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었다가 하나님께 기도해 살게 된 사건 이후이고 36, 37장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랍사게 장군을 보내 유다를 포위하고 조롱과 협박을 하다가 히스기야의 기도에 응답하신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 사건 이전입니다. 이 당시 바벨론은 앗수르의 속국으로 작은 나라였고 앗수르에 계속해서 반역을 꾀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 바벨론의 왕이 히스기야에게 글과 예물을 보냈다는 것은 단순히 히스기야가 병들었다가 나았다함을 듣고 축하하기 위한 순수한 목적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아마도 바벨론 왕이 보낸 글에는 함께 힘을 모아 앗수르를 대적하자는 내용이 담겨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2절에 히스기야는 바벨론의 사신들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하나님께 묻지도 않았고 열방을 의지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그저 자신을 위해 먼 곳에서 온 사신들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그들에게 보물 창고 곧 은금과 향료와 보배로운 기름과 모든 무기고에 있는 것들을 다 보여주었습니다. 히스기야는 궁중의 소유와 전 국내의 소유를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을 정도로 다 드러냈는데 외국 사신에게 나라의 모든 것을 심지어는 무기고까지 보여준 것은 매우 경솔하고 어리석은 행동이었습니다. 히스기야 왕은 바벨론이라는 든든한 동맹이 생겼다는 사실에 들떠서 안일하게 행한 것입니다. 무엇보다 히스기야 왕은 바벨론의 선물을 받고 교만해졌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이룬 업적과 소유를 자랑하고 뽐낸 것입니다. 3절에 선지자 이사야가 히스기야 왕에게 나와 두 가지 질문을 던집니다. 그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하였으며 어디서 왕에게 왔나이까? 이 두 개의 질문을 듣고 히스기야는 한 가지만 답합니다. 그들이 원방 곧 바벨론에서 내게 왔나이다. 이사야는 바벨론이 말 그대로 히스기야가 병에서 회복된 것을 축하하러 온 것이 아님을 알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하였는지를 먼저 묻고 어디에서 온 자들인지 물어본 것입니다. 그러나 히스기야는 그저 그들이 멀리서 나 때문에 내가 대단해서 나를 보러 왔다고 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는 4절에서 다시 질문합니다. 왕의 궁전에서 무엇을 보았나이까? 히스기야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깨닫도록 직접적인 질문을 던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직도 히스기야는 무엇을 잘못했는지 모르고 여전히 교만한 마음으로 답합니다. 그들이 내 궁전에 있는 것을 보았다. 내 창고에 있는 것으로 보이지 아니한 보물이 하나도 없다. 이에 5절부터 7절에 보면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히스기야의 교만한 마음으로 말미암은 안일하고 경솔한 행동에 대해 두 가지 심판이 선언됩니다. 첫째, 보라 날이 이르리니 네 집에 있는 모든 소유와 네 조상들이 오늘까지 쌓아둔 것이 모두 바벨론으로 옮긴 바 되고 남을 것이 없으리라. 히스기야가 교만하게 내가 이룬 것이다, 내 소유다 하며 자랑했던 모든 것들을 모두 바벨론에게 빼앗기게 될 것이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둘째, 네게서 태어날 자손 중에서 몇이 사로잡혀 바벨론 왕궁의 환관이 되리라. 유다가 바벨론에 의해 망하고 히스기야의 자손 중 몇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다니엘 1장에 보면 실제로 성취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동안 베푸신 은혜를 다 거두어 가신다는 무서운 심판의 말씀을 주십니다. 그런데 바벨론에 의해 모든 소유를 빼앗기고 자녀들이 포로로 끌려가 환관이 되리라는 이 말씀은 사실 이미 시내산에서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으시면서 불순종에 불순종을 거듭할 경우 내리실 저주로 약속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주어지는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은 단순히 히스기야 왕 한 사람의 불순종으로 말미암는 것이라기보다는 복합적인 원인, 계속되는 유다의 불신앙과 불순종에 대한 심판이며 언약적인 저주의 단계를 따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히스기야 왕은 다윗 왕에 비견될 만큼 신실하고 선한 왕이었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유다를 바르게 통치하기 위해 노력한 왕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히스기야조차도 평안하고 안정된 시기에 금세 교만해지고 경솔하게 죄를 범하면서 넘어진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유다가 얼마나 비참한 처지에 있는지, 죄인인 우리가 얼마나 무능한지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8절에서는 이사야를 통해 하나님께서 주신 심판의 말씀 앞에 회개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당신이 이른바 여호와의 말씀이 좋소이다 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옳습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 선언은 정당합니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이어서 히스기야는 내 생전에는 평안과 견고함이 있으리로다 하며 안도합니다. 하나님의 징계 앞에서 자신의 잘못을 시인하며 회개하는 모습은 훌륭하다 할 수 있지만 지금 당장 자신의 시대에 징계를 내리지 않으신다는 말씀에 기뻐하며 안도하는 모습은 너무나도 편협한 시각을 드러내는 아쉬운 장면입니다. 이 경험을 토대로 히스기야는 36, 37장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신뢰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궁극적으로 이스라엘에 내려지는 하나님의 심판은 막지 못한 분명한 한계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38장과 39장의 가장 중요한 주제 중 하나는 히스기야는 임마누엘, 메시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6장에서 8장의 아하스와 비교하면 히스기야는 순종의 사람, 믿음의 사람, 경건한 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7장에 예언된 임마누엘, 하나님 나라를 완성할 메시아가 히스기야가 아닌가 기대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38장과 39장에서는 히스기야의 연약함과 한계가 분명히 드러나면서 히스기야가 궁극적인 구원자가 아님을 분명히 하고 40장 이후에 등장할 고난의 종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합니다. 우리는 이 땅의 왕들에게는 소망이 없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인내하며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려야 하고 영원한 왕이시며 참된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믿고 의지해야 합니다.
히스기야는 간절한 기도의 응답으로 병고침을 받고 생명을 연장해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힘입었으면 더욱 겸손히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더욱 굳건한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야 합니다. 바벨론 사신들이 자신을 칭찬하며 추켜 세울 때 손사래치며 이 모든 것들 중 그 어느 하나도 나의 힘으로 이룬 것이 없습니다. 모든 것이 여호와 하나님의 은혜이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신 일들입니다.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라고 겸손히 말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높였어야 합니다. 그러나 그는 모든 일이 잘 풀리고 걱정 근심이 사라지고 사람들의 칭찬이 쏟아지자 금세 교만해져서 이것은 내 창고다, 내 보물이다 자랑하며 왕으로서 해서는 안 되는 경솔한 행동을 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기도했던 제목들이 놀랍게 응답되고 원하던 일이 다 이루어져서 걱정 근심이 사라지면 금세 교만해집니다. 간절히 기도해서 은혜로 얻게 된 것들을 마치 내가 내 힘으로 이루어낸 것 마냥 자랑하고 하나님의 것을 원래 내 소유인 것처럼 당연히 나에게 이 모든 것을 소유하고 누릴 만한 자격이 있는 것처럼 생각하며 행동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깨어 기도해야 합니다. 나의 생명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 통곡하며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던 그때의 마음을 평소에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나의 건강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고 내가 지금 소유하고 누리고 있는 이 모든 것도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나에게 선물로 주신 것임을 항상 기억하며 겸손해야 하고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믿음은 위기 상황에서만 사용하는 것이 아닙니다. 굳건한 믿음과 겸손한 마음은 평상시에도 우리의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고난의 때에 어려움을 만났을 때 하나님 앞에 엎드려 눈물로 기도하며 겸손히 주님을 의지하던 믿음이 평범한 일상 속으로 아무런 어려움 없이 평안한 날들로 이어지지 않는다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어렵고 힘들 때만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비상시에 전시에 발휘되는 신앙이 평상시에 일상 속에서도 우리의 삶의 방식이 되도록 해야 합니다. 우리는 히스기야와 같은 경건하고 선한 왕조차도 놀라운 은혜를 경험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금세 교만해지고 넘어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며 교만해지지 않기 위해 항상 정신을 차리고 깨어 기도해야 합니다. 나에게 주어진 오늘 하루의 삶과 내가 소유하고 누리는 모든 것에 대해 항상 감사하며 작은 것 하나도 당연하게 여기지 않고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커다란 문제와 고난이 왔을 때에만 간절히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평범한 오늘 하루의 삶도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는 불가능하다는 것을 기억하며 모든 순간마다 겸손한 마음으로 간절히 기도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겸손입니다. 범사에 감사하며 모든 일을 하나님께 맡기며 기도하는 것이 바로 겸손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히스기야를 통해 기도 응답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신 이유가 무엇인지를 잘 분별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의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셔서 15년이라는 시간을 더 허락하신 목적은 자녀가 없는 히스기야에게 아들을 낳고 다음 왕을 준비할 시간을 주신 것입니다. 실제로 38장의 사건 이후에 15년이라는 시간 동안 므낫세가 태어나고 므낫세의 나이 12세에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그러나 히스기야는 이 15년의 시간을 므낫세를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왕으로 양육하는데 바르게 사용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결국 므낫세는 히스기야의 길을 따르지 않고 역사상 가장 사악한 왕이 되었습니다. 이런 결론을 놓고 보면 히스기야의 기도는 히스기야가 간구한 대로 응답되지 않는 편이 더 나을 뻔했다고 말할 수도 있을 만큼 안타까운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내가 원하는 대로 응답해 주시길 구하기보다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대로 응답해 주시길 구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뜻대로 응답해 주셨을 때 금세 교만해져서 안일한 태도로 행동하지 않도록 나의 기도에 이런 방식으로 응답해 주신 목적이 무엇인지, 이 기도 응답을 통해 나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계속해서 질문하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해 애써야 하는 것입니다. 히스기야와 같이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고도 교만해져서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더 큰 은혜를 사모하며 더 큰 순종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그 무렵 바빌론의 왕 발라단의 아들 므로닥 발라단이 히즈키야가 병들었다가 나았다는 소식을 듣고 사절단을 보내어 편지와 예물을 전하였다. 히즈키야는 그 사절단을 환대하고 자기의 보물 창고 안에 있는 금, 은, 향료, 향유, 병기, 기타 모든 귀중품을 보여주었다. 히즈키야는 그의 왕궁과 나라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남김없이 보여주었다. 예언자 이사야가 히즈키야 왕에게 와서 물었다. 이 사람들이 무슨 말을 했으며 어디에서 온 사람들입니까? 히즈키야가 대답하였다. 그들은 먼 나라 바빌론에서 온 사람들이요. 그러자 이사야가 다시 물었다. 그들이 왕의 궁전에서 무엇을 보았습니까? 히즈키야가 대답하였다. 그들은 나의 궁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다 보았소. 또 나의 보물창고 안에 있는 귀중품들을 그들은 모두 보았소. 이 말을 듣고 이사야가 히즈키야에게 말하였다. 만군의 야훼께서 하시는 말씀을 들으십시오. 야훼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왕궁에 있는 모든 것, 내 선조들이 오늘날까지 고이 간직하였던 모든 것이 바빌론으로 옮겨져 하나도 남지 않게 될 그날이 다가오고 있다. 너에게서 태어날 너의 친아들 중 더러는 바빌론 왕궁으로 끌려가 내시가 되리라.
히스기야가 대답하였다. 그대가 전한 야훼의 말씀은 지당하신 말씀이요. 그리고 자기의 목숨이 붙어있는 동안은 평화와 안정이 계속되리라고 혼자 생각하였다.